자, 시작합니다. 자, 원순열이에요. 자, 원순열. 원순열은 느낌이 이런 거예요. 테이블에 테이블이 있어. 테이블이 있고 그 다음에 거기에서 4명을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앉히는 방법 이런 거예요. 자, 의자가 4개가 이렇게 있어요. 알겠지? 자, 근데 얘가 뭐라고 했지, 쌤이? 테이블이라고 했지.
네.
원탁이야, 원탁. 근데 원탁은 뒤집을 수 있어, 없어?
없어요.
뒤집으면 안 되죠?
네.
큰일 납니다. 특히 남학생 잘 들으세요. 밥 먹다가 반찬이 마음에 안 들어. 에이씨, 안 먹어! 그래, 평생 못 얻어 먹어요. 알겠니? 조심하시고요. <laughs> 자, 네. 그렇죠. 우리 아버지 불쌍하죠. <laughs> 아, 갑자기. <laughs> 자, 그래서 <laughs> 얘는 <laughs> 아, 죄송합니다, 아버지. 자, 얘를 원탁이라고 보셔야 돼요. 알겠지? 자, 여러분들 이제 2대2 미팅을 한다고 하자. 알겠지? 2대2 미팅을 하는데 우리 윤재 미팅 열심히 하기로 했어요. 맞죠?
네.
그래요. 우리 시연이도 열심히 할 거지? 아, 그래요. 좋아요. 자, 우리 미팅에 이제 관심이 많은 윤재가 먼저 이제 딱 도착을 한 거야. 알겠니? 부지런한 학생이에요. 오늘 7시에 만났는데 1시에 도착을 해가지고 <laughs> 자, <laughs> 자리를 잡았어요. 일단.
역시
그렇죠. 예행 연습이 필요한 거니까요. 그죠? 예. 자, 그러면 이 원탁은 완벽한 원이면서, 알겠지? 의자가 또 완벽히 똑같아. 알았니? 무게, 질량, 색깔, 뭐 그 다음에 뭐 냄새, 맛 다 똑같아요.
맞아요.
예. 일 한 시간에서 뭐 하겠어. 이것저것 해봤어야지, 그지? 다양한 형태로 이를 이제 점검을 해보니까 우리 윤재가 다 똑같다는 걸 이제 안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지? 자, 그래서 물어보자. 이 네 개의 자리 중에 어떤 자리에 앉아야 너가 너의 매력을 뿜뿜 할 수 있겠니?
지금 가운데.
어디? 아, 정가운데 여기? 아, 당연히 여기가 최고긴 하지. 올라가 있는 거죠? 네, <laughs> 올라가 있는 거예요. 야, 근데 그건 술 먹고 나서. 알겠지? 술 먹고 나서 이제 노래방 이긴 뭐, 자, 그런 데는 괜찮지만 일반 음식에 이러면 쫓겨나요. 그죠? 자, 여기 말고. 자, 이 네 개 의자 중에 어디야? 어디가 너의 매력 발산 포인트가 되는 자리가 될까?
그 같은
위, 위에.
위?
네.
여기가 위야?
네.
어?
똑같.
아니, 다, 야, 다 또 의자가 다 똑같다며. 아직 아무도 도착을 안 했어.
네.
어.
위에 하는데요, 이제.
어?
윤재는 위라는.
어. 자, 일단 여기를 앉고 싶다고 하는데 사실 여기나 여기나 다 어때?
똑같아요.
다 똑같은 거예요. 어디 앉아도 똑같은 거예요. 상황이가 어차피 테이블 돌리면 다 똑같은 거 아니니? 그래서 윤재가 여기 앉은 거예요. <clears throat> 여기 앉았어. 그리고 이제 애들을 기다리죠. 예. 5시간 지나니까 애들이 도착, 한두 명씩 이제 오기 시작하는데. <laughs> <clears throat> 자, 우리 이제 시간이가 도착했다고 칩시다. 그쵸? 도착을 해서 딱 보니까 남학생이 앉아있어. 그러면 이제 어디 앉아야 될까? 이제 고민을 하는 거죠. 그치? 근데 안타깝게 보니까 작년에 같이 공부했던 새끼야. 자. <laughs> 그래서 아이씨, 어디 앉아야 되지? 라고 생각을 했어. 자, 시현아, 너 같으면 이제 어디 앉는 게 너에게 이제 가장 매력 발산 포인트가 될 수 있을까? 너 같으면 어디 앉을 것 같아? 자, 다 같은 자리야? 일단? 다 너에게 있어서는 다 같은 자리야? 그래요? 오늘따라 화장이 왼쪽이 잘 안 먹었어. 그럼 여기 앉으면 좀 빡센 거 아니야? 그렇잖아, 그지? 여기 앉으면 좀 살짝 안전하지만 여기가 최고 안전빵 아닌가 혹시? 그렇잖아, 그지? 그럴 수 있잖아. 아니에요? 아니면 뭐 윤재가 살짝 좀 이제 왔는데 이상한 행동을 해. 갑자기 이제 오른쪽으로 침을 뱉어 계속. <laughs> 이쪽으로 자꾸 침을 뱉는 거야. <laughs> 아이씨, 담배를 갑자기 배웠는지 <clears throat> 엄청 침을 이쪽으로 뱉어요. 여기 앉으면 조금 위험한 자리고, 그죠? 여기 앉으면 좀 안전한 자리고, 여기가 최고 안전빵이죠. 그러니까 서로 다른 자리지.
네.
그렇게 봐야 돼. 알겠어?
네.
서로 다른 자리가 보여야 되는 거야.
네.
얘가 여기를 바라보고 있다면 이쪽에서 바라본 얘의 얼굴과 이 얼굴과 이 얼굴이 다 다르겠죠. 그치? 만약에 시연이가 앉아있다면 오늘 왼쪽 오른쪽 화장이 살짝 다르다면 이쪽에서 바라본 거랑 바라본 거 다 다른 거지. 그치? 신기한 거죠. 이쪽에서 바라봤던 애랑 이쪽에서 바라본 애가 달라. <laughs> 자, 얘는 어디 갔을까? 뭐 이런 거죠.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그러니까 누군가가 앉아있으면 이 자리는 다 서로 다른 자리가 돼버리는 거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내가 이걸 시간을 되게 많이 들여서 설명한 이유가 있어. 이 파트를 이해하는데 막 대칭축 그려놓고 막 돌려놓고 같은 거 찾고 일하면 이 파트는 정말 어려워. 알았니? 자, 선생님이 하는 게 제일 쉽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기준을 안 치는 거야. 알았니?
네.
누구든 앉겠지. 기준을 먼저 안 치고 그때는 경우의 수가 발생이 안 해?
아니.
발생하지 않아요. 그리고 앉으면 이제 나머지 자리가 서로 다른 자리로 바뀌는 거야. 그러니까 나머지 3명이 앉는 것만 고민하면 되는 거야. 그래서 기준이 앉는 건 한 가지, 나머지 3명이 앉는 건 3팩토리얼이야. 서로 다른 자리에 앉는 거니까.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이해되시죠? 자, 그럼 이거 한번 봐봐. 정삼각형이 있어.
의자가 두 개씩 이렇게 있어. 오케이? 그럼 6명이 이제 자리에 앉아야 되는데, 자, 경우의 수가 몇 가지냐 이렇게 물어본 거야. 정삼각형이다. 그럼 기준이 오겠지. 누군가는 앉을 거니까. 자, 기준이 왔을 때 앉을 수 있는 경우의 수는 총 몇 가지로 봐야 돼?
네,
어? 세 가지? 이건 두 가지로 봐야 돼. 두 가지로 봐야 돼. 왜?
어떤
아, 또 6년 건가?
또 공간 없대요.
공간이 없대? 큰일 났네. 꽉 찼대. 그냥 끝났대?
가득 참.
자, 보세요. 자, 정삼각형이 있으면, 자, 이렇게 정삼각형이 있을 때 6개의 자리가 있는데 누군가 기준이 와서 앉는데 방법은 두 가지로 보여야 되는 거야. 어? 두 가지로. 왜 이게 두 가지로 보여야 되냐면, 야, 너네 왜 양손잡이 없지? 양손잡이야? 뭐 그럼 상관없겠는데, 하여간 오른손잡이가 왔으면 이쪽 자리 오른쪽 모서리에서 가까운 데 앉느냐 왼쪽 모서리에 가까운 데 앉느냐 이런 걸 결정해야 되는 거지. 왜냐면 이 자리나 이 자리나 이 자리나 다 어때? 똑같은 거잖아.
네.
상황이 가요? 그러니까 이 둘 중에 하나를 고르면 되는 거란 말이야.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그래서 기준이 앉는 방법은 두 가지. 그러면 이제 얘가 앉았다 한다면 나머지 자리는 다 무슨 자리로 바뀐다고? 서로 다른 자리로 바뀐다고. 그래서 5 factorial 이래버리면 되는 거예요. 이해가 돼요? 자, 그 다음에 이것도 한번 볼까? 자, 이렇게 있어요. 자, 같은 자리들은 지워가는 거야. 알겠니? 그럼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지우고, 알겠니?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지우고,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지우고, 얘랑 얘랑 똑같으니까 지우고. 이해가 돼요? 그럼 경우의 수가 몇 가지?
네 가지.
네 가지. 아, 그럼 기준이 앉는 건 네 가지. 얘가 어딘가 앉으면 나머지 자리는 다 서로 다른 자리가 돼서 7 factorial 이래버리면 된다는 얘기야. 뭔 얘기인지 알겠어요?
네.
이해가지?
예.
자, <clears throat> 뭐 다양하게 볼 수 있는데, 근데 이런 건 한번 봐봐. 이런 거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상황인 건데, 얘는 몇 가지일까?
한 가지.
얘랑 같은 게 있어?
500, 500.
없죠.
없어. 얘랑 같은 거 있어?
네.
이거야?
아, 아니, 아니.
아니지. 이 녀석의 왼쪽엔 한 자리, 오른쪽에 두 자리지. 얘는 왼쪽에 두 자리, 오른쪽에 한 자리야.
그런.
다 다른 거란 말이야. 이해가 돼요?
네.
어.
그러네요.
상황이 가지?
네.
어. 그래, 그리고 그러면 얘랑 얘는 뭐 당연히 다른 거고 나머지 같은 게 없잖아, 그지? 그러니까 사실 이건 다 무슨 자리? 서로 다? 그렇지, 다른 자리. 그래서 5 factorial. 무슨 얘기인지 아시겠어요?
네.
자, 할 수 있겠니?
네.
네, 오케이. 좋아요. 왜 이렇게 연락 오는 데가 많아? 자, 아니, 전 세계 나라를 구했나봐요. 여기저기 장난 아니야. 돈을 드리겠습니다. 이러는 거예요. 대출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러는 거죠. 오씨, 돈을 꿔주려고 그래, 남들이. 오씨, 그렇지. 딱히 쓸데도 없는데. 자, 하여간. 다섯 번째. 자, 이 원순열 이해가 됐나 이거? 이해되죠? 아, 근데 원순열 할 때 뭐 이런 말들 좀 헷갈려하는 게, 자, 마주보고 앉는다. 이게 무슨 뜻일까? 야, 가령 예를 들어서 엄마 아빠가 마주보고 앉는데, 예를 들어서 아버지가 여기 앉았어. 알겠니? 마주보고 앉는다. 그럼 어디 앉아야 되는 거야?
바로
여기? 아, 이러면은 이제 안 되는 거야. 19금이 되는 거예요. <laughs> 자, 이러면 안 돼? 자, 마주보고 앉는 거 어디라고? 여기야, 여기. 알겠어?
네.
마주 본단 말이야, 이렇게. 알겠지? 그래요. 이렇게. 여기는 어떤 자리? 째려보는 자리야. 알겠니? <laughs> 마주보는 자리가 아니라 째려보는 자리. 이렇게 째려보는 자리. 알겠어? 마주보는 자리가 바로 맞으면 여기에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아, 이것도 또 헷갈리면 안 돼요. 자, 그래서 잠깐만. 그러면 이제 이제 마지막 다섯 번째 중복 순열이 남았어요, 이제. 자, 요거 하면 이제 순열이 끝이야, 얘들아.
나이스.
나이스. 이거 다 한 거죠. 대장정에, 너 뭐야? 웬 앰뷸런스 불났나봐요. 날도 더운데. 자, <clears throat> 중복 순열이라는 건 뭐냐면은 이런 거다. 자, 기호로는 어떻게 쓰냐면 요렇게 쓴다. 자, 이거 뭐처럼 보이니? 파이죠? 맞아요. 파이 맞습니다. 파이라고 읽어요. n 파이 r이야. 오케이? 그래서 얘는 뭐 결론부터 얘기하자면 n의 r제곱 이렇게 나와요. 자, 근데 정의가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돼요. 서로 다른 n개 중, 서로 다른 n개 중에서, 그렇죠? 이게 어디 중학교인지는 모르겠어요. 근데 n개 중에서 n개 중에서 r개를 뽑아, r개를 뽑아 일렬 뭐 또는 서로 다른 자리를 했었죠, 이거 그죠? 일렬로 배열하는 경우의 수를 가리켜서 우리는 중복순열이다 라고 하는데, 이때 얘가 조건이 여기까지만 딱 읽으면 NPR하고 똑같지? 근데 얘는 중복이 허용이 돼요. 중복이 허용된다는 것은 쓴 놈을 또 쓸 수 있다는 소리야. 가령 예를 들어서 1, 2, 3 중에서, 알겠지? 1, 2, 3 중에서 서로, 1, 2, 3 중에서 중복을 허용해서 네 자리 정수를 만들어라 이랬어. 몇 자리?
네,
네 자리 정수를 만들어라. 그러면 얘가 네 개가 이렇게 올 텐데, 그렇잖아요?
넷,
그렇죠? 근데 처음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세 번,
세 가지. 중복 허용한다 그랬으니까 여기다 1을 쓰면 여기도 1을 쓸 수 있다 없다?
있다, 세 번, 세 번,
있다. 그럼 여기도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세 가지가 돼서 이거 모두 동시에 내려놓는 거니까 3의 4제곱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해가 되니? 그래서 얘가 3파이 4인 거야, 사실은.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이해가 됐나 여기까지?
네.
근데 요런 문제가 나오면 이제 봐봐. 얘를 모르더라도 있잖아. 내가 지금 방금 푼 방법이 경우의 수로 풀었어. 맞아?
네.
무슨 얘기냐면 1이 중복돼도 된다. 1, 2, 3이 중복돼도 되는데 4개를 써도 되는 거니까 5, 6, 3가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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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가지. 경우의 수로 풀 수 있어 없어?
2,
경우의 수로 풀 수 있는 상황이죠.
네.
왜 이 얘기를 하냐면은 이런 문제가 있단 말이야. 우리 승찬이 좋아하는 여자 연예인이 누구예요?
연애에 관심이 없어요.
관심이 없어요? 와, 그렇군요. 그래요. 지연이가 그럼 좋아하는 남자친구 방탄. 방탄? 이 방탄은 건드리면 안 되는데. 좋아요. 방탄이라고 합시다. 네. 그 그룹 이름은 방탄 차량.
백반
자, 우리 지연이가 팬레터를 썼어요. 아, 구구절절하게 팬레터. 네, 5통을 썼습니다. 1, 2, 3, 4, 5. 5통의 팬레터를 써가지고 우체통 ABC라는 우체통에다 이제 집어넣을 거야. 알겠니? 우체통에다 이렇게 집어넣을 거야. 그러면 이렇게 얘를 어딘가에 이제 집어넣어야 되는 거니까 대응관계라서 이건 함수 개념이죠.
네.
그래 안 그래?
네.
이해가냐?
네.
자, 그러면 1번 팬레터가 갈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
세 가지.
세 가지. 얘는 세 가지.
세 가지.
얘도 세 가지.
세 가지.
다 세 가지씩인 거죠.
네.
얘들을 모두 동시에, 그죠? 집어넣는 거, 쭉 집어넣는 거지, 그지?
네.
당연히 우체통에 빈 녀석이 있을 수도 있는 거죠. 모두 A가 뭐 예쁘게 생겼다 그래서 A에다 다 넣었을 수도 있잖아, 그지? 그래서 결국 얘는 3의 5제곱이라는 경우의 수가 나와요. 무슨 얘기인지 알겠니?
네.
근데 얘랑 비교를 해보면 얘가 바로 3파이 5잖아. 그래 안 그래?
예.
그럼 서로 다른 세 개 중에서, 그죠? 중복 허용해서 5개를 일렬로 배열한다라는 이 개념이 얘를 딱 보면서 느껴져? 잘 느껴지지를 않죠.
아치.
잘 느껴지지 않습니다. 상황이 가죠?
네.
물론 뭐 불가능한 건 아닙니다. 근데 잘 느껴지진 않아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냥 경우의 수로 풀어요. 중복순열 같은 경우에. 무슨 얘기인지 알겠어?
네.
자, 그럼 우리 이제 팬레터 내용을 한번 볼까요? 팬레터를 딱 폈더니 이 편지를 받는 즉시 일주일 이내에 300명에게 편지를 보내지 않으면 당신은 일주일 안에 죽을 것이요. 막 이러면서 사랑합니다 방탄. <laughs> 이런 팬레터. 아, 좋죠. 행운의 편지 받아본 사람 손.
문자, 저희 때는 문자.
아, 문자가 왔어. 아, 그렇지. 문자가 왔겠네. 그럼 이제 막 문자 보내야 돼. 뭐 겁나거든. 야, 씨, 우리 때는 그게 없잖아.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책상에 딱 편지가 놓여져 있는 거야. 그럼 어떻게 하겠어? 읽어보겠지. 읽었는데 이런 근데 어린 나이에 순수하니까 아, 이걸 진짜 안 쓰면은 되게 뭔가 이렇게 그런 것 같은 거야. 그래가지고 그냥 밤새도록 막 30통 막 20통 막 이걸 막 아, 씨, 써가지고 씨, 그거 또 몰래 줘야 될 거 아니야. 그리고 막 가가지고 몰래 이러면서 아, 나 진짜 지금 생각하면 어이가 없죠. 도대체 누가 그런 걸 만들었는 거야. 그래서 자, 여기까지가 순열의 전반적인 내용이 되겠습니다. 중복 순열은 그래서 그냥 경우의 수로 푸세요. 알겠니? 그렇다고 해가지고 이 기호를 모르면 안 돼. 알겠지? 기호를 쓸 줄은 알아야 되는 거다. 알겠지? 오케이. 자, 여기까지가 되겠습니다. 그럼 또 자.
끝이에요.